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듀서 디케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엔지니어 이수빈입니다.
자, 오랜만에 원모어! 인데 원모어에서 요런 헤드폰이 나왔습니다.
어.
오, 원모어에서 이전에도 블루투스 헤드폰을 내지 않았던 건 아닌데 이런 굉장히 대중적인 모양으로 낸 거는 이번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음.
아니, 얼핏 보면은 그 소니나 앵커의 그 한 중간 정도 되는 그런 디자인 같아요. 근데 원래 요런 게 이제 전형적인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의 디자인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원모어가 웬일로 참 대중적인 행보를 해보려고 하는 건지. 원래는 되게 고집 있는 회사로 알고 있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그래서 그 원모어에 대해 고집스러운 부분을 굉장히 선호했었죠. 특히 이제 이수배 엔지니어가 원모어 사운드를 굉장히 좋아하지 않습니까?
원래 원모어가 내주고 있던 사운드도 되게 좋아했었고, 그다음 최근에 또 그 사운드 아이디 같은 것들을 채용한 그런 예, 행보들도 되게 독특했었죠.
음. 아, 그쵸. 그래서 나름 이렇게 범대중적인 회사들 중에서는, 그리고 음향회사의 그 top tier 회사들 그런 것들을 제외한 그 이 부 리그에서는 그래도 사운드에 가장 신경을 쓰는 회사 아닙니까?
그렇죠.
차이파이 블루투스 제품 중에서는 사운드에는 가장 그래도 고집 있고 신경을 쓰고 있는 회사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원모어가 수입사 담당자분 말씀을 들어보면 본인들을 top tier라고 생각하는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어, 우리나라에서는 절대 그렇지 않다. 우리나라에서의 인지도는 아직 멀었다. 제가 항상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중국 본토에서는 본인들이 거의 소니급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중간에 끼인 수입사만 굉장히 괴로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원모어가 실제로도 그 해외 가격 검색해 보시면 되게 높아요, 생각보다.
아, 그렇죠.
막 이십만 원대 막 이러잖아요.
아, 그리고 진짜로 중국 본토에서는 인기 되게 좋은 브랜드라 그러던데.
중국 본토에서 되게 잘 팔린대요.
네.
진짜 본인들이 top tier야, 자기들은. 근데 한국에서는 아직 멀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원모어는 한국에서의 가격이 세계 최저가입니다.
아, 네. <laughs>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제가 또 강추할 수 있는 그런 명분이 또 생깁니다.
아, 가격 대비가 너무 좋아지잖아요.
네, 우리나라에서 특히 좋아집니다.
음.
원모어가 사실 드롭닷컴 같은 데서도 꽤 많이 판매를 했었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가격이 더 싸서 절대 직구할 일이 없는 <laughs> 그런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아무튼 이번에 소노플로우라는 active noise cancelling이 들어가고 사십 밀리미터 드라이버를 탑재한 LDAC 헤드폰입니다.
오.
아주 스펙만으로도 기대해볼 만 하겠습니다. 열어보시면 이런 케이스에 담겨져 오는데 이 케이스 디자인은 이제 무슨 만국 공통인가요?
음, 그렇죠.
굉장히 많은 브랜드에서 거의 동일한 디자인의 파우치를 쓰고 있습니다. 어디 중국에 이렇게 생긴 파우치를 만드는 공장이 대박이 난 것 같아요. 거의 똑같아. 재질도 다 똑같아.
다 같은 공장에서 수주하는 건지.
마크만 달라.
<laughs>
네, 그렇습니다. 열어볼게요. 자, 어떻습니까?
오! 오, 깜짝이야.
되게 친숙한 디자인이죠?
어, 친숙한 디자인인데다가 마감이 너무 괜찮아서 깜짝 놀랐는데요.
네. 어, 그러니까요. 이게 저도 깜짝 놀란 게 가격을 들으시면 진짜 놀랄 것 같은데요. 이거 얼마일 것 같아?
제품만 봐서는 야, 이거 십만 원 후반대만 이렇게 넘어가도
이거 솔직한 말로 예전 소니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봐도 전혀 무관해.
거의 그 급이에요.
그냥 원모어니까 좀 저렴하게 판매하겠지라는 선입견이 있어서 그런 거지 마감 퀄리티나 이런 게 너무 좋은데?
마감 퀄리티는 예전으로 치면 삼십만 원대 제품에서 나오는, 예, 그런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어 예전으로 치면. 예.
생각보다 꽤 잘 뽑았어요.
너무 잘 뽑았는데?
저도 처음에 이 샘플 받아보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네네.
왜냐면 저는 가격을 알고 받았거든. 저는 지금 이미 가격을 알고 있는 상태예요. 이수배 엔지니어 아직 지금 가격을 모르거든. 한번 들어보고 얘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럴까요?
음, 어, 내용물은 별거 없는 게 이렇게 헤드폰 들어있고, 그냥 여기 충전 케이블 들어있고, 그리고 유선 연결 케이블도 있어요. 근데 유선 연결 케이블은 많이들 안 쓰시는 것 같더라고. 블루투스 헤드폰인데 뭘 굳이.
예예. 음.
정말 참 세상 좋아졌습니다.
어 그러게요.
이제는 이런 빌드 퀄리티만 가지고는 뭐 top tier네 뭐네 뭐 이런 거를 구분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본인들은 좀 자신 있어 할 만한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는 이제 노이즈 cancelling은 좀 칭찬하고 싶은데, 항상 예전부터 원모어가 노캔에 대한 평가는 꽤 좋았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노캔이 노캔 성능도 그렇지만 써보세요. 써보시면 일단 노캔에서 잡소리가 진짜 안 나요.
어. 어 맞아요, 맞아.
원모어가 예전부터 이게 되게 좋았어. 보통 저렴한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들은 노캔을 해주는 건 해주는 건데 자꾸 이상하게 그 변질된 잡소리들이 자꾸 들립니다. 노이즈가 들리거나 아니면 아이 들려서는 안 될 것 같은
그쵸. 그 막 약간, 약간 칙칙하는 느낌 그 예예예.
어, 그 뭔가 마이크에서 놓치는 그런 소리 같은 그런 느낌이 자꾸 들거든요. 근데 원모어는 항상 이전서부터도 깔끔해. 그냥 매끈해.
아 잡소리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노캔 성능이 꽤 준수하고, 그리고 잡소리가 전혀 나지 않고, 지금 그리고 폰하고 연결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노이즈 완전 제로입니다. 지금 아무 소리도 안 나죠.
아무 소리도 안 나요.
원래도 이제 엘디에이씨를 채용한 헤드폰들이 aptX 헤드폰들보다는 되게 노이즈가 없고 조용한 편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소노플로우 헤드폰은 굉장히 잡소리가 없습니다.
음.
적막합니다. 아, 그리고 특징은 이게 생긴 게 이렇게 생겼다 보니까 왠지 여기 터치 컨트롤이 들어갈 것 같고 이제 그런 예상을 하시지 않습니까?
어 네네.
네, 전혀 들어있지 않습니다.
아 다 물리 버튼으로?
네, 전부 물리 버튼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쪽 보시면 볼륨 버튼, 노이즈 캔슬링 버튼, 그리고 뭐 파워 버튼 이렇게 있는데, 요것들이 예를 들어서 볼륨 버튼을 길게 누르면 뭐 다음 트랙으로 넘어간다던가 그런 식으로 물리 버튼에 전부 기능이 할당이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게 좋아요. 괜히 쓸데없이 터치 컨트롤 넣어서 가격이 올라가느니 차라리 이렇게 하고, 그리고 터치가 좀 불편한 경우도 많이 있지 않아요?
오작동들이 꽤 많아서 예.
네, 그런 것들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물리 버튼을 더 선호하긴 합니다.
저도 물리 버튼이 들어간 거는 흠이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착용샷
어 예쁘네. 예뻐요.
음, 괜찮죠?
깔끔하고.
개인적으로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하나 있는데, 엘디에이씨를 지원하거든요? 근데 처음에 연결을 하면 엘디에이씨가 아예 안 떠. 이게 무슨 소리냐면, 여기 보통 설정에 들어가면 엘디에이씨가 기본적으로 떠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처음에 연결하면 여기 안 떠요. 처음에 여기 안 떠 있고, 요거를 원모어 앱에서 활성화를 시켜줘야 돼. 그러니까 무조건 원모어 앱을 깔고 한 번은 활성화를 시켜줘야 돼요. 이거는 왜 이렇게 했을까 잘 모르겠어요.
자기네 앱 깔으라고.
아, 앱을 한번 깔아라. <laughs> 의무적으로.
의무적으로.
그런 잔머리였단 말인가.
만약에 그렇다면 실수하신 것 같은데.
이렇게 해놓으면 분명히 그 매뉴얼 잘 안 읽는 사람들이 이 헤드폰 LDAC 안 되는 줄 알고 꺼내가지고 연결을, 어?
그러니까요.
왜 LDAC 왜 안 떠? 막 클레임 엄청 들어올 겁니다.
어. <laughs>
<laughs> 그냥 띄워주지. 아무튼 그래서 LDAC 연결을 했고요. 저희 오늘 첫 번째 추천곡은 아민 반 뷰렌이 오랜만에 신곡을 냈습니다.
어.
또 이제 트랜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사랑하시는 우리 아민 형, 칠십육 년생이더라고요.
아 그래요?
저보다 형이에요.
<laughs>
요새 트랜스가 다시 좀 돌아오는 거 알죠?
어 네네.
저도 개인적으로 옛날에 트랜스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이 아민 반 뷰렌도 사운드 듣고 혹하게 만드는 그런 고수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굉장한 고수십니다. 이번에 요 Clap이라는 노래가 나왔는데 진짜 좋아요.
음.
사운드가 진짜 좋아요.
네네. 오.
어떻습니까?
어 놀라운데? <laughs> 어 괜찮아요.
사운드 진짜 잘 나오지 않았어요, 이번에?
진짜 괜찮아요. 지금 이게 워낙에 꽉 치 들어차는 노래잖아요.
예.
저역부터 아예 고역까지 초고역까지 레인지가 빈틈없이.
예. 밸런스가 와 정말 어디 들고 빠지는 데 없이 정말 이 원래 트랜스가 맨정신에 듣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어. 아 그렇죠.
예, 한잔하고 이제 듣는 건데 한잔하고 이렇게 딱 이걸 듣다 보면 되게 그 사운드의 바다에 아, 정말 넘실넘실하는 아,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음음. 아. 네. 아 근데 진짜 그 쉴 새 없이 몰아치는 그 많은 사운드들을 어 다 받아주고 있어요.
굉장히 소화력이 좋아.
예. 그니까요.
어, 지금 이 다이나믹이 굉장히 이 블루투스 헤드폰들 여러 가지들 저희가 추천드렸었지만 이 정도로 넉넉하게 다이나믹을 소화해주는 헤드폰은 어, 그렇게 흔진 않습니다.
음. 그쵸. 흔치 않죠.
어, 거기다가 원모어잖아요. 가격이 비쌀 거라고 생각하진 않잖아요.
아 그렇죠.
예, 가격을 알면 정말 놀라실 것 같은데 아직 얘기 안 하겠습니다.
<laughs> 아.
<laughs> 어, 지금 되게 꽤 괜찮죠?
알겠습니다. 꽤 괜찮고 분명히 되게 포화 상태여서 어 약간 이렇게 넘칠 법도 한데 제법 잘 받아주고 있어.
아, 제법 수준이 아니에요.
예예.
진짜 되게 고급 헤드폰들도 음. 지금 아민 반 뷰렌 곡을 들을 때 뭐 약간의 뭐 distortion이 생긴다든가 아니면 뭐 블루투스 전송상 약간 조금 깎여나가는 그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음음. 네네.
근데 뭐 LDAC 전송이기도 하고 원모어가 튜닝을 원래부터 잘 뽑는 튜닝 맛집이기도 하지만 지금 저역의 다이나믹이나 이런 것도 충분히 잘 나오면서 이 중역대에 나오는 그 감싸는 신스 사운드들 이런 것들도 오, 질감이 되게 세세하게 어디 하나 뭐 부족함 없이 굉장히 잘 들려주고 있습니다.
음음. 아 그리고 또 되게 원모어답게 귀를 되게 피곤하게 하지 않는 예예.
음. 아, 맞아요.
그리고 되게 적당한 밸런스, 적절한 밸런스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 소리의 안정감이라든가 이런 인상이 되게 좋아요.
원모어는 그게 장점이죠. 그리고 요즘 원모어 제품들을 들으면서 제가 드는 생각인데 예전에 그 고집스러운 사운드, 좀 예전에 그 저역 중심의 되게 묵직한 사운드를 많이 냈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도 요즘 원모어 사운드는 좀 반발짝 더 대중적으로 다가온 것 같기는 해. 어, 지금은 저역의 묵직함도 여전히 있기는 하지만 고역의 그 밝은 영역이라던가 중역이 이렇게 가깝게 치고 들어오는 부분이라던가 그런 것도 충분히 다들 잘 살려줘서 좀 보편적인 취향을 많이 만족시켜주게 좀 성격을 바꾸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이번에 진짜 잘 뽑았어요. 이수민 엔지니어 추천곡도 하나 들읍시다. 아, 고로고선 이제 가격에 대해 얘기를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럴까요? 아, 꽉 들어찬 음악을 하나 모니터링을 했으니까 이번에는 조금 이제 여유 있는 <laughs> 디테일한 조금 모니터링을 하기 좋은, 질감 모니터링을 하기 좋은 곡으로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는데요. 더 내셔널이랑 본 아이버가 함께한 Weird Goodbye 들어보겠습니다.
Chemistry and panic, swimsuits in the windows of a lab.
저는 처음 듣는 팀인데 좀 독특하네요.
아, 네네. 더 내셔널 같은 경우는 연식이 좀 됐어요.
예.
한 이천 년대 한 초반 뭐 이때쯤에 이제 많이 활동하던 막 스트록스나 막 이런 얼터너티브 씬에서 좀 활동하던 인디 밴드고, 그리고 본 아이버가 컨트리 가수인데 이분도 사실 연식은 좀 됐어요.
어.
컨트리 포크 씬에서 있었던 싱어송라이터인데 최근에 이제 막 테일러 스위프트랑도 같이 이제 뭐 앨범에 피처링을 하고 막 이러면서 좀 많이 알려지고는 있습니다.
어, 근데 밴드라고 하셨잖아요.
네.
근데 이번 곡은 밴드 사운드가 아니네요.
그러니까 음악 색깔이 되게 다양해요. 내셔널을 듣다 보면은 앨범마다.
되게 독특한 게 지금 나머지 악기들이나 이런 건 다 그냥 뭐 그냥 어쿠스틱 피아노 뭐 이런 게 들어있는데 갑자기 드럼은 막 드럼 머신 같고
예. 음. 네. 네, 네, 네. 뭐 또 다른 앨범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얼터너티브 이런 밴드 앨범들도 되게 있고, 어, 좀 다양한 시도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다양한 시도를 하시는구나. 오, 재밌습니다.
어. 네.
들어보세요.
There's nothing to do, can't turn around.
야, 이 헤드폰 소리 진짜 괜찮네요.
되게 준수하게 진짜 잘 뽑았죠. 그리고 아까랑 되게 다른 장르를 듣는데 그냥 평균적으로, 그러니까 올라운더로 되게 장르 가리지 않고 무난무난하게 소리를 잘 뽑아준다라고 되게 저는 여러 번 느꼈어요.
네네. 이때까지 나온 원모어 중에 가장 올라온던 것 같아요.
어, 그래.
어.
맞아.
<laughs>
그, 그건 확실하다. 원모어 제품들이 약간의 그 성향을 띠고 있기 때문에 장르를 조금 가리는 부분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어폰 같은 경우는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사실은 사운드 아이디를 도입하지 않았나 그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 헤드폰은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이큐도 지금 안 킨 상태에서 그냥 들으셔도 장르 크게 가리지 않고 무난하게 그 일정 수준 이상으로 다 소리를 내주는 것 같은 굉장히 범용적인 사운드를 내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네. 일단 기본적으로 원모어 예전에 이렇게 안정적인 튜닝이지만 좀 어둡다라고 느끼셨던 분들 좀 있거든요.
음.
어둡지 않아요.
어, 이번 건 전혀 어둡지 않습니다.
예, 어둡지 않고 그 중고역대 이상의 그 디테일 표현들 어, 되게 잘 되고 있어요.
음.
하지만 귀가 되게 피곤하지 않게 되게 잘 정리가 되어 있는 되게 스무스한 고음? 어, 그런 것 같아요.
음. 드라이버 자체의 성능도 꽤 준수한 것 같고, 지금 뭐 LDAC 때문인지 뭐 때문인지 모르겠으나 전체적으로 인상이 되게 매끈하다라는 기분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
음. 어, 맞아요. 소리도 되게 매끈하고.
음.
음.
이게 브랜드를 안 보고 이걸 블라인드로 또 들어봤다고 하면 어, 이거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지 않았을까.
오늘 이걸 블라인드 했으면 저
평가 되게 잘 나왔을 것 같죠.
이십이만 삼천 원까지 갔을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럼 이제 잠깐 가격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자면, 사실은 이게 원래 계획했던 출시 가격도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어.
한 예상에는 한 십삼만 원대? 뭐 조금 싸게 팔면 십이만 원대 정도? 가격 되게 잘 나왔잖아.
아. <laughs> 어, 잘 나왔네.
이 자체도 되게 잘 나왔었어.
진짜 잘 나왔네.
어, 근데 제가 원모어 담당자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네.
아, 이게 진짜 잘 나왔다. 이번 헤드폰이 진짜 잘 나왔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제 가격 면에서 그리고 인지도 면에서 좀 그 앵커와의 싸움이 되지 않겠냐.
음. 아, 설마 설마 했는데
저는 그런 말을 좀 거침없이 해주는 편이어서.
앵커에 가서는 또 원모어 얘기하시고.
그치. <laughs> 그래야지.
<laughs> 아, 그래야 서로 이렇게. <laughs> 아, 그럼요.
원래 그런 거잖아요. 그런 싸움은 자꾸 붙여야 소비자들이 좋은 거 아닙니까?
그쵸. 이득은 소비자분들 보시는 거니까.
어, 그럼요. 그래서 이제 음, 그 얘기했죠.
네네.
경쟁에서 좀 이기려면 가격에 좀 손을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과감한 결단이 필요하지 않겠나.
네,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로 쥐어짤 수 있는 걸 전부 다 쥐어짰어.
어.
진짜 몇 번을 쥐어짰는지 모르겠어. 이 여러 단계가 있었어요. 이 정말 이 원모어 제품 출시 때까지 굉장히 그 여러 사연이 있는데 여러분께 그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기 조금 그 험난한 밀당이 있었는데, 예, 그래서 제가
음. 네네. 앞자리 바뀌었나요, 설마?
구만 구천 원 <laughs> 본토보다 저렴한 가격입니다.
앵커 보고 있습니까, 지금? <laughs> 긴장들 하시고, 어? 아.
아, 근데 진짜 요즘 환율 때문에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있으나 이번에 원모어 헤드폰은 아, 원모어에서 앞으로 그 먼 미래를 내다보고 브랜드를 좀 홍보를 해야 한다.
아.
제가 그래서 강력하게 주장을 해서 그런 가격에, 지금 이 가격은 제가 도저히 정말 요만큼도 깔 수가 없는 가격이에요.
아.
지금 들려준 퀄리티와 이 가격은 진짜 이걸 누가 까.
저 진짜 블라인드 했으면 진짜 한 이십만 원 전후로 나왔을 것 같아요.
음, 그 정도입니다. 지금 이렇게 두 곡을 들으시고 가격을 들으시고 이거는 강추를 갈 수밖에 없지 않나, 아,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제가 여기서 쐐기를 박는 한 곡을 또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추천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예, 아, 요거를 들으시면 쐐기를 박습니다.
어. 아.
오랜만에 어, 녹황색 사회 료쿠쇼쿠 샤카이, 예, 예, 캐릭터라는 곡입니다.
오랜만이다.
요걸 들어보시면 오늘 그 평가에 그냥 쐐기를 박겠습니다. 요걸로.
어.
요거 들으시면 오늘 그냥 리뷰 끝납니다.
아, 그래요?
제가 이거를 굉장히 가격 문제도 있고 해가지고 장시간 동안 밀당을 했단 말이에요, 회사랑.
네네. 음.
그러면서 테스트도 되게 오랜 기간 동안 사용을 해봤는데 지금 요번 소노플로우 제품에 저는 특장점을 매끈함이라고 계속 얘기하고 싶거든요.
네네.
근데 이 매끈함의 정점을 이 곡에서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음. 제가 이거를 료쿠쇼쿠
료쿠쇼, 녹황색 사회라고 그냥 부르세요.
아, 그래요? <laughs> 제가 이 녹황색 사회를 형 플레이리스트에서 보고 한참 듣다가 최근에 안 들은 지 좀 됐었는데, 아, 오랜만에 또 들어보겠네요.
예. 어, 이거 최신곡이에요.
触れたキャラクター全て意味があるから。
요번 곡에서 확실히 그 제가 왜 매끈함을 강조하는지 알 수 있죠.
음. 어, 네, 맞아요. 이게 악기가 무지하게 많거든요.
진짜 많아요.
장난 아니에요, 지금.
진짜 복잡하고 와, 이거 되게 어설픈 막 저렴한 헤드폰이나 저렴한 이어폰으로 이 노래 듣잖아요.
<laughs>
되게 듣기 싫어요.
아, 아, 그냥 난리 날 거예요, 지금.
어, 그냥 막 난잡하기만 하고 막 이 뭔가 어, 그런 맛이 안 나지.
음. 음, 뭉개지고. 어, 여기서 뭉개지고 저기서 뭉개지고 막 그럴 텐데, 어, 되게 막 스트링 같은 것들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훅 떨어지고 왔다 갔다 할 때, 그 다음에 진짜 뭐 기타가 이렇게 확 왔다 갔다 할 때, 이 모든 표현들이 정말 매끄러워요.
네. 어, 조화가 되게 그 매끈한 조화가 느껴지는, 사실은 저렴한 헤드폰에서는 절대 느낄 수 없는, 저는 제 장담하는데 이 가격대 헤드폰에서는 느끼기 힘든 사운드입니다, 이건.
음, 음. 음. 저 사실 이 곡을 들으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밸런스 좀 킥이 커요.
네. 어. 아.
우리가 항상 저희도 작업할 때 얘기하지만 이 킥 밸런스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이 킥이 너무 커버리면 에너지를 너무 많이 잡아먹어가지고 곳곳에 이제 문제를 일으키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 다른 걸 막 마스킹하죠.
근데 분명히 지금 약간 문제를 일으킬 정도의 킥이에요, 밸런스가.
그 녹황색 사회가 약간 작업을 좀 그렇게 해요.
어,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예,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모어가 그걸 되게 잘 받아주는 거예요, 사실. 진즉에 조금만 헤드폰에 문제가 있었어도 이 문제들을 막 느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킥을 때릴 때마다 킥드럼의 고음 영역과 스트링의 그 중역이 사실은 어느 정도 그 중첩됩니다. 그러니까 다이나믹 표현력이 조금 후진 그런 헤드폰에서 이걸 들으면 킥을 때릴 때마다 스트링이 뒤로 뚝뚝뚝 밀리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믹스거든요, 이게.
음. 사실 스트링만 밀리는 게 아니라 킥이 나오는 순간 모든 음악이 뒤로 밀리는 그 정도 밸런스예요.
그렇죠, 그렇죠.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지금 이 소노플로우 헤드폰이 그런 것들을 되게 여유롭게 받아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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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아, 내가 지금 킥이 이렇게 어디랑 겹치고 있어도 되게 정확하게 들리고 깔끔하네, 진짜.
음. 예. 근데 이제 저희가 이 정도로 여유롭게 소리를 받아준다라고 평가할 수 있는 헤드폰들은 사실은 이 가격에 두 배가 뭐야, 한 세 배 이상 가야 뭐 이런 평가를 사실 해줄 수 있는 사운드가 나오거든요.
음. 그쵸.
예. 그리고 사실은 top tier급 헤드폰들의 가격을 보면 어, 요즘은 더 올랐지.
그렇죠.
요즘은 최소 사십만 원대 막 이렇게 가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물론 그 사십만 원대 헤드폰만큼의 해상도를 뭐 똑같이 들려준다 이렇게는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것보다는 조금 뭐 아쉬움이 있을 수는 있겠죠, 해상도 면에서.
음.
근데 뭐 크게 아쉽다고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기도 뭐한 것 같고, 그, 그, 충분히 괜찮은 소리를 내고 있고, 하지만 어쨌든 그런 다이나믹의 여유로움 이런 것들은 충분히 그런 플래그십급의 헤드폰 수준으로 잘 받아주고 있다.
그래요, 맞아요. 어. 음. 음.
그렇게는 확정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한 장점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저희가 되게 여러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항상 가격을 극복하기 되게 어려운 지점은 그 저역의 다이나믹이라던가 그런 부분은 진짜 죽었다 깨어나도 가격을 극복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아, 그렇죠.
오히려 고역은 기본적으로 대체로 소리를 잘 내주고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 튜닝의 취향이라던가 여기 차라리 뭐 이큐를 조금 만져서라도 극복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음.
근데 저역은 애당초 뭐 저역에 뭐 하자가 있다든가 조금 뭐 박자가 뭐 어기적거리면서 들린다든가 아니면 저역의 다이나믹이 넘쳐서 지금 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마스킹이 막 생긴다든가 그런 일들이 많이 생기는데 사실 이 가격대에서는 이 정도의 그 저역을 재현한다라는 게 어, 어, 힘든 부분이죠.
아우, 힘들죠.
예.
사실 아까 농담처럼 얘기했지만 그 앵커 같은 경우도 그런 부분이 되게 좋아가지고 저희 추천했었던 건데, 지금 사실 원모어가 어, 이 가격대에 이 정도 성능을 낸다는 거는 어, 진짜 추천할 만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어, 바짝 긴장해야 될 회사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렇네요.
아, 사실 이게 원모어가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그렇지 유명 브랜드들의 또 오이엠도 많이 하고 예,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원래 갖고 있는 기술력만큼은 굉장히 좋은 회사입니다.
그렇죠.
예, 우리나라에서 브랜드 인지도가 조금 그럴 뿐이지 중국 본토에서는 이제 뭐 브랜드 인지도도 꽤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진짜 여러분들도 갖고 계신 블루투스 헤드폰 있잖아요. 그런 걸로 이 녹황색 사회곡을 한번 들어보세요. 그래서 이게 좀 충분히 재현이 잘 되는가, 우리가 좀 아까 말한 것처럼 뒤로 이렇게 욱욱 빠지는 그런 느낌을 받지 않는가, 그런 것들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이수배 엔지니어 한 곡 더 주실까요?
아니, 또 시원한 곡 한번 들어보시죠. 아주, 예, 달리는 곡들.
시원한 곡
Bring Me the Horizon. 아, 이거 사실 메탈 형님이 되게 좋아하는 밴드인데, 네, Bring Me the Horizon의 Strangers라는 신곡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Bring Me the Horizon. 오늘은 이수배 엔지니어 추천곡 전부 저는 처음 듣는 곡들입니다.
아, 그래요? 제가 사실 이 집에서 digging할 때 최대한 형이 처음 듣는 것처럼 <laughs> 안 겹치게 하려고.
안 겹치게 하려고. 좋아요. 사실 여기서 저희가 선곡하는 게 맨날 그 멜론 탑백처럼 여러분들 흔하게 들으시는 것만 들으면 또 재미없잖아.
음. 근데 저 맨날 그렇게 digging을 하다 보니까 타이달이 이제 더 이상 슈퍼스타들을 추천해주지 않아요.
네.
<laughs> 듣고 싶은데.
요즘은 뉴진스죠. 어, 뉴진스 진짜 좋던데?
<laughs> 장난 아니죠.
어, 진짜 좋던데?
<laughs> 진짜 좋아요.
저는 뉴진스가 포스트 에프엑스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 음반 너무 좋아.
<laughs>
나 에프엑스 진짜 좋아했었거든.
어, 네. 어, 그냥 뉴진스를 들을까요? <laughs>
아, 뉴진스를 듣고 싶은데, 아, 오늘은, 오늘은 Bring Me the Horizon 듣겠습니다.
네.
예, 들어볼게요. 오, 어우, 곡이 아주 그냥 강렬하네요.
시원하죠? 네. 헤드폰 잘 만든 것 같아요.
진짜 잘 만들었어.
어, 잘 만들었네.
예.
<laughs> 어, 지금 이 Stranger까지 들으니까 꽉 채운 사운드들을 진짜 아무 문제 없이, 오, 너무 시원하게, 어, 잘 나오는데 진짜.
이번에 되게, 되게 잘 나왔어. 음. 음, 이번 노래까지 이제 네 곡을 쭉 듣고 제가 이제 너무 장점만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굳이 굳이 트집을 좀 잡아보자면 하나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었어요.
음. 음. 네.
그 중역과 고역에서 요거보다는 분리가 조금 더 된 느낌이 났으면 좋겠다.
아.
그런 생각은 들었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게 뭐 중고역이 어차피 날카로운 소리들이니까 뭐 뭉친다 이런 느낌은 들진 않지만 조금 더 공간이 요거보다 조금만 더 넓었다면 아 그러면 되게 시원하게 진짜 이번에 Strangers 곡 들을 때 진짜 시원하게 뻥 뚫린 기분을 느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조금 아쉬웠다.
네네.
근데 가격 대비는 절대 아쉽다고 말할 수 없다.
아, 그쵸.
예.
거기 이제 공간이 넓어지면 그때부터는 가격도 같이 높아지는 거야.
예, 가격도 같이 높아져야 되는데 사실 요 사운드에서 더 윗급으로 가자고 하면 사실 가격을 많이 뛰기는 해야 돼요.
<laughs> 네.
그래서 뭐 요런 가격대나 한 이십만 원 미만 헤드폰들에서 굉장히 손꼽아 추천할 수 있는 정도의 사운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은 확실히 들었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저희가 요런 가격대의 제품으로 이제 피카츄 헤드폰이나 디아블로 헤드폰을 듣고 나서 어 이걸 들으니까 너무 충격적인 거야.
아, 네. 아, 그렇네요.
<laughs> 너무 격차가 심하잖아.
<laughs> 그렇네.
예, 그래서 역시 사운드는 전문회사가 좋구나.
그렇습니다.
예, 그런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어, 거의 이 가격대는 평정할 것 같은데?
어, 올킬 예감입니다.
어, 조만간 이제 앵커도 신제품 내거든요? 정말 그 빅매치가 되지 않을까. 저는 어느 쪽의 편도 들지 않겠습니다. 양쪽 다 열심히 싸워서 가격도 많이 낮춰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번에 가격을 깎은 건 정말 신의 한 수입니다, 이건.
어, 나비 효과가 돼서 다른 브랜드들도 열심히.
<laughs> 가격 깎으라고?
<laughs>
<laughs> 야, 그래도 원가가 있는데 무리 좀 했어, 진짜 이건.
많이 무리했을 것 같아요, 진짜.
아, 많이 무리했어요.
이 마감과 소리나 이런 거 들어봤을 때는 그 가격이라면 진짜 많이 무리했을 것 같아요.
뭐 그런 걸 다 떠나서 수입 원가를 생각하면 진짜 무리한 겁니다.
<laughs>
정말 근데 저나 이수 엔지니어가 무슨 원모어랑 관계가 돼 있는 사람들도 아니고 그냥 원모어 제품을 들었을 때 성능이나 사운드 내주는 거에 비해서는 진짜 브랜드 진짜 안 된다.
음, 그렇죠. 음. <laughs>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항상 안타깝게 좀 생각하는 브랜드예요.
그렇다고 그렇게 비싸게 받는 것도 아닌데.
어, 가격도 되게 싸게 했는데 이상하게 잘 그, 아, 그쵸.
<laughs> 희한해. 네.
그 브랜드 이미지라는 건 저희가 언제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확실히 예전부터 매번 말씀드리지만 원모어가 사운드를 되게 잘 내요. 가격대에 비해서.
음음.
항상 사운드로는 저희가 깐 적이 없습니다. 뭐 모양이나 패키지 이런 걸로는 깐 적이 있어요. 그렇지만 사운드로는 한 번도 깐 적이 없는 굉장히 추천할 수 있는 음향기기입니다.
음. 그렇죠.
이번에는 사실 뭐 디자인도 그렇고 특별히 뭐 뭐라고 할 만한 부분도 없는 것 같아서 음, 아주 마음에 들게 잘 들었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예. 음.
사실 저는 이번에 좀 잘 돼서 제가 더 깎는 명분을 계속 세워주셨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은 있어요.
음.
아, 거기 한국에 갔더니 어, 디케이 말을 들으면 성공하더라. <laughs> 이런 일.
<laughs>
아, 그랬는데 이번에도 망하면 이제 원모어가 수입 중단되지 않을까?
아닙니다. 잘 될 거예요.
어, 잘, 잘 될 거예요.
음.
음, 잘 될 거예요. 힘내세요. 오늘 방송도 유용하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방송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듀서 디케이였습니다.
엔지니어 이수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녹아내린다. 녹아내린.